<coughs> 네, 광부아재입니다. 제가 이번에 제가 재획을 자꾸 많이 하잖아요. 제가 방송 자체도 사냥하고 노가다 방송이기 때문에 이 유튜브에 있는 재획 타이머를 많이 이용했는데 이 남의 거 그냥 유튜브에 있는 거 재생하다 보니까 제가 필요 없는 사운드 알람까지 자꾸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건 배포용이 아니고 판매 뭐 이런 거 절대 하지 않고요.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만들어서 쓰고 있는 겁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은 제가 지금 보다시피 지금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. 근데 원래 여기에는 제가 현재 시간이 나오게끔 구현을 했었는데 다른 거 작업을 하다 보니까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어차피 이건 없어도 그만이라서 그냥 다시 살려놓지 않았습니다. 이건 왜 안 나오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저도 프로그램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. 그리고 아래에는 볼륨 버튼입니다. 이 알람이 너무 시끄러웠더라고요. 처음에 제가 구현을 했는데, 그래서 알람 볼륨 스크롤바를 만들었는데 제가 아직 잘 몰라가지고 자꾸 빵으로 시작해가지고 시작할 때마다 자꾸 올려줘야 되는 이거 번거로움이 있는데 이것도 조만간 해결을 할 생각이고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재획은 대부분 2시간이니까 이 재획간을 체크를 하면 2시간에 알람이 울립니다. 그리고 매소 회수는 2분 간격으로 회수를 하고요. 이렇게 맞춰놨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것들은 뭐 기본 30분은 이제 주로 이제 소형 재획을 만약 쓰거나 그 다음에 길드 스킬을 사용할 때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30분 알람 만들어 놨고요. 나머지는 뭐 유니온 해부가 10분짜리 있고 20분짜리가 있고 30분짜리가 있으니까 일단은 구현을 해놨어요. 그리고 15분은 그 경험치 쿠폰 15분짜리를 주는 경우가 있어서 일단 만들어 놨는데, 아까 방송을 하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뭐 에르다 파운틴 1분짜리라든지 뭐 이런 것도 구현을 할 수는 있으니까 일단은 기본적으로 제가 만들 때는 생각을 안 해놔가지고 그렇게 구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체크를 하면 체크한 시간에 이제 알람이 울리게끔 만들어 놨어요. 그래도 이걸 만들 때 좀 어려웠던 게 시간이 겹칠 때, 만약에 10분이랑 30분 체크를 해놨으면 10분, 30분에 10분짜리가 3번 울리는 동안 30분 한 번 울릴 때 동시에 알람이 겹치잖아요. 그런 경우가 좀 문제가 됐었는데 해결을 했습니다. 구현을 했고요. 이제 뭐 이제 잘렸구나. 그리고 시작을 누르면 여기 이제 알람판에서, 모니터판에서 시작과 정지가 뜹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시작을 했을 때 제가 진행 시간을 구현을 했는데 경과 시간이 조금 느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뭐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. 저도 프로그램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대략적으로 내가 지금 얼마 정도 사냥을 하고 있다라는 걸,
매소회수하세요 아재님.
15분 지났습니다.
20분 지났습니다.
재획이 끝났습니다. 1 재획 더 하실 거죠? 30분 지났습니다. 소형 매소회수 하세요, 아재님.
10분 지났습니다. 아재님.
사용하세요.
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나오게 구현을 했습니다. 지금 이제 시간을 일부러 보여드리려고 10초, 뭐 10몇 초 단위로 해놔가지고 이렇게 막 중구난방으로 나오는 건데, 보시다시피 겹칠 때도 음성이 잘 나와요. 근데 너무 동시에 나와서 지저분한 경우가 있는데, 그거는 제가 이제 음성 파일을 수정하면 될 것 같은데 지금 굉장히 귀찮아가지고 거기까지는 안 하고 있습니다. 일부러 좀 시간 좀 두고 재생이 나중에 나오게끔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거는 그냥 노가다 방식으로 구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지금 여기 뭐 프리미어나 이런 게 안 깔려 있어서 웨이브 파일 제가 편집이 안 돼가지고 그냥 대충 오른을 쓰고 그거는 뭐 차차 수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제가 이제 만들면서 이건 저는 파이썬으로 만들었는데 굉장히 재밌었어요. 이 프로그램 오랜만에 해보니까 굉장히 만드는데 재밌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코딩 좀 배우시면, 제가 예전에 키보드도 만들어 봤잖아요. 키보드도 만들어 보고 뭐 이렇게 했는데 코딩을 만들어 보면 이렇게 재미있는 것도 구현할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참고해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미리 말씀드린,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배포는 하지 않을 겁니다. 네. 재획에 미쳐가지고 재획 타이머도 만들어 봤습니다. 구독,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.